물건을 사고 팔고 회사를 설립, 운영하며 돈을 빌리고 투자하는 모든 경제활동 뒤에는 일정한 룰이 존재합니다. 그 룰이 없다면 누구든지 마음대로 행동할 수 있고 결국 신뢰는 무너지고 거래는 멈추게 됩니다. 바로 그 경제활동의 질서와 신뢰를 지켜주는 법이 상법입니다. 상법은 단순한 기업 법률이 아니라 시장 경제가 제대로 돌아가게 하는 보이지 않는 설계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상법은 총 여섯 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편은 상업활동의 다양한 영역을 규율합니다. 제일 편 총칙은 상법 전체의 기본 원칙을 다루며 상인과 상행위의 개념, 상호, 등기 등 기초적인 상사법 규정을 포함합니다. 이는 상법의 기초 체계를 형성하는 부분으로 상법을 이해하기 위한 출발점이 됩니다. 제이 편 상행위는 상인이 수행하는 다양한 거래 행위에 대한 특별 규정을 담고 있으며 상사매매, 중개, 운송 등 실무적으로 중요한 상거래 유형을 구체적으로 규율합니다. 상인의 경제활동과 직접 연결된 실천적인 내용이 중심입니다. 제삼 편 회사는 합명회사, 합자회사, 유한책임회사, 주식회사, 유한회사, 외국회사 등 다양한 형태의 법인기업을 다루며 회사의 설립, 운영, 조직, 대표, 주주나 사원의 권리와 의무, 해산과 합병 등 회사 운영 전반에 관한 법률 규정을 담고 있습니다. 제사 편 보험은 손해보험, 인보험, 해상보험, 자동차보험, 보증보험 등 다양한 보험 제도를 포함하며 보험계약의 체결과 이행, 보험자와 피보험자의 권리와 의무, 보험금 지급 및 면책 조건 등 보험의 기본 원리와 실무를 규정합니다. 제오 편 해상은 선박, 선장, 해상운송 및 해상위험, 공동해손, 충돌, 구조 등에 관한 규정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해운기업과 해상운송과 관련된 법률 관계, 선박의 법적 지위, 해상운송계약 및 사고 처리 절차 등을 다룹니다. 제육 편 항공운송은 항공운송에 관한 특별 규정으로 항공화물, 여객, 수화물의 운송과 운송인의 책임 및 손해배상 한도 등에 대해 규율하고 있습니다. 항공산업과 관련된 법적 분쟁을 해결하기 위한 기준이 되는 규정들입니다. 이렇게 상법은 기업 활동 전반을 포괄하며 각 분야의 특성을 반영한 세부 규정을 통해 상업적 신뢰와 효율을 동시에 추구하고 있습니다. 삼십삼 번 문제입니다.
이 판례는 회사 설립이라는 형식을 취한 공동사업에 대해 민법상 조합관계로의 해석 가능성과 그 법적 효과를 종합적으로 판단한 사례입니다. 원고는 피고가 풍력발전 사업에 투자하라고 권유하며 자금을 유치하였으나 피고가 실제로는 사업 자금으로 사용할 의사나 수익 분배 의사가 없었다고 주장하면서 단계적으로 주의적 청구, 예비적 청구를 통해 자신의 법적 권리를 다각도로 주장하였습니다. 주의적 청구로는 기망, 사기에 기한 불법행위 손해배상을 구하였습니다. 또한 원고는 피고와 함께 지분 오십 대 오십으로 주식회사를 실제로 공동 설립하였고 그 설립과 관련하여 동업약정이 있었으나 동업관계가 곧 사실상 결렬되었다는 점을 전제로 하여 제일 예비적 청구로 출자금 반환을, 제이 예비적 청구로 주식 오십 퍼센트 반환 및 주주권 확인을 청구하였습니다. 이에 원심법원은 주의적 청구인 불법행위에 기한 손해배상 청구에 관하여 피고가 원고를 기망하여 투자금을 수령하였다고 인정할 만한 고의나 기망행위에 대한 객관적 증거가 부족하다고 보아 불법행위는 성립하지 않는다고 판단하였습니다. 또한 예비적 청구인 출자금 반환 및 주주권 확인 청구에 대하여는 소외회사가 실제로 설립되어 법적 실체를 갖추고 있는 이상 조합관계에 따른 출자금 또는 주식 반환은 인정될 수 없다고 판단하여 원고의 청구를 모두 기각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사실관계를 바탕으로 주요 법률 쟁점별 법리와 연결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주식회사 설립을 위한 동업약정이 민법상 조합 결성을 의미하는지 여부. 둘째, 회사가 설립된 이후 그 재산이 조합원의 합유로 볼 수 있는지 여부. 셋째, 청산 절차 없이 지분 또는 잔여재산 분배를 청구할 수 있는지 여부. 넷째, 동업관계가 결렬된 경우 일방 당사자가 이를 이유로 정산을 청구할 수 있는지 여부가 이 사건의 핵심 쟁점입니다. 이에 대해 대법원은 당사자들이 지분 비율에 따른 이익 분배를 정하고 주식회사를 설립, 운영하기로 합의한 동업약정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민법상 조합의 결성을 의도한 것으로 볼 수 없으며 이는 상법에 따른 회사법 체계상 공동사업을 구성하는 것에 불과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또한 주식회사 설립을 전제로 한 동업약정의 경우 당사자들의 출자재산은 회사의 소유가 되므로 조합원의 합유로 볼 수 없고 이는 민법상 조합과는 법적 구조상 명백히 다르다고 보았습니다. 아울러 주식회사가 실체를 갖추고 운영되고 있는 이상 상법이 정한 청산 절차를 거치지 않고는 출자 지분이나 잔여재산에 대한 분배를 청구할 수 없으므로 청산 전에는 정산 청구가 허용되지 않는다는 입장을 명확히 하였습니다. 끝으로 비록 당사자 간 동업관계가 사실상 결렬되었다고 하더라도 그 사업이 주식회사 형식으로 운영된 이상 민법상 조합의 탈퇴나 정산 규정을 적용할 수 없고 회사의 청산 없이 출자금 반환이나 주식 반환을 구하는 것은 인정될 수 없다고 판단하였습니다. 따라서 대법원은 원고가 주장한 예비적 청구들 역시 받아들일 수 없다고 보았습니다.
형식상 주식회사라는 외관 아래 민법상 조합의 법리를 주장하며 출자금 정산 또는 주주권을 청구한 사안에서 대법원이 일관된 법리를 바탕으로 주식회사라는 법적 형식을 취하고 있는 이상 관련 법률관계는 민법상 조합이 아닌 상법에 따라 판단해야 한다는 점을 명확히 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